자, 그럼 첫 번째 우리 태권도를 배우는 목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권도를 배우는 목적 시작! 좋아요. 자, 소리! 지르기 하나, 아이! 주먹에 힘주고 지르기 하나, 아이! 아이! 자, 두 번 지르기 태권 시작! 두 번 태권도 시작! 세 번 지르기 태권도 시작! 네 번 지르기 정신통일 시작! 다섯 번 지르기 큰솔유치원 시작! 인중 지르기 시작! 명치 지르기 시작! 낭심 지르기 시작! 좋아, 바로 하나, 둘, 셋, 넷. 자, 다음은 우리 기본 서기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 모아서기부터. 자, 모아서기! 자, 다음 편히 서기! 다음 주춤 서기! 자, 다음 앞서기! 자, 앞굽이 서기! 자, 바로 하나, 둘, 셋, 넷. 자, 다음은 우리 또 발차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차기 준비! 자, 하나면 무릎 올리고, 자, 하나! 그 목소리로 기합. 손 올리고, 둘! 더 높이! 하나! 둘! 하나! 둘! 발 바꿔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다음 돌려차기 준비! 돌려차기 하나! 둘! 하나! 둘! 발 바꿔 준비! 돌려차기 하나! 둘! 하나! 둘! 잘했어. 자, 바로 하나, 둘, 셋, 넷. 자, 다음 태권도 기본 동작. 기본 동작 우리 아래 맞기부터 해쳐 맞기까지 큰 목소리로 준비됐어요? 자, 그렇다면 주춤 서기! 태권도 기본 동작 시작!
자, 박수 주시고. 자, 우리 품새는 배우고 있는데요. 자, 우리 시간 관계상 우리 품새는.